아니요. 이제 아직 두 개가 남았어요.
아, 네.
이제 두 개, 아직 지금 털면 안 돼요. 지금 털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이제 두 개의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자, 어떤 분이 또 읽어주실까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네.
네. 믿을지 모르겠지만 님이 보내주신 벽에 가만히 귀를 대고 그 속에 들리는 소리에 집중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벽에 이렇게 귀 대고 이렇게 있어 본 적?
그냥 이렇게. 네.
방에 이렇게. 저는 있어요. 침대가 벽에 착 붙어 있거든요. 아시겠지만 여름엔 너무 더우니까 벽에 붙어서 잘 때가 많은데요.
네네.
자다가 뭔가 불편해서 눈을 떴는데 제가 엎드려서 벽에 끼다시피 거의 누워 있더라고요.
네.
어깨가 침대 사이로 이렇게 빠져서 귀는 벽에 붙은 상태였고 너무 졸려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벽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뭐지? 뭐지? 아, 내가 뒤척이는 소리 옆집 사람이 깼나 싶어서 숨죽이고 가만히 있었는데 또 다시 똑똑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머. 똑똑똑똑
그래서 잠이 확 깨가지고 그냥 에이 하면서 벽을 그냥 저도 그냥 툭툭 치고 그냥 다시 귀를 갖다 댔거든요.
네.
그랬더니 다시 또 똑똑 하는 거예요.
와우.
그래서 다시 또 똑똑 하는데 이제 또 답장이 오니까 아, 옆집 뭐야? 옆집 장난치나 나한테? 이런 생각한 거죠. 그래서 투덜대면서 화장실에 가려고 방을 나서다가 든 생각이 어? 우리 집 아파트 맨 끝집이고 내 방 옆은 그냥 벽인데? 내 방 옆은 집이 없는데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그날 그냥 저 거실에서 잤고요. 다음날 해 뜨자마자 방 구조를 싹 바꿨습니다. 벽이 있던 자리에 책상을 두고 아직도 그 방에 살고 있는데 가끔 오싹오싹 무섭습니다.
저 뒤에 뭐요? 저 뒤에. <laughs> 지금 저 뒤에. 어휴. 괜찮으시죠? 괜찮으시죠? 김리브라요. 와, 이게 벽에 <laughs> 지금 거의 뒤에가 펄해가지고 지금 그쪽이. 그러니까 누가 이 똑똑똑의 답을 누가 했을까요? 그러면 아무도 없는데 벽에서.
그러니까 이게 약간 벽에 그 느낌은 뭔지 알 것 같거든요. 이게 진짜 벽에 가끔 이렇게 벽 대고 이렇게 있으면 약간 뭔가 쎄한 소리라 그래야 되나? 약간 모르세요?
소리가 나요?
모르세요? 약간 쎄한 소리 나지 않아요?
이명.
아니, 나는 옆에 그 TV 있어가지고 언니들 TV 보는 소리밖에 안 들려. 딱 내 침대가 딱 그 옆이라서.
와, 이게 되게 벽에 붙어 자는 사람 있어요. 그 시원하긴 하잖아요. 여름에 자다 보면은. 그건 있는데 소리를 한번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
진짜요. 벽에 소리를.
그러니까 그냥 벽이니까 별 생각 안 하는데 누가 또 뭐야?
방금
깜짝이야. 방금 무슨 소리 났죠?
똑똑 소리 났죠? 다 들으신 거예요. 다 들으신 거예요.
안 들었다고?
우리가 다 들었는데 방금
말도 안 돼. 들렸잖아요.
지금 소리 났잖아요.
이 소리 났죠?
네.
지금 누가 한 거 아니죠? 누가 한 거 아니죠?
아, 누가 봐도 기계 소리였어요.
맞아.
뭐야?
아니야, 여기서 BGM 또 깔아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BGM. 아이.
그런 지금
아, 일부러
지금 약간 웃음기 있다.
아니 제가 지금 저는 이제 인이어를 끼고 있는데 BGM이 없었어요.
미소다, 미소.
뭐야? 근데 똥 이 소리가 나도 들었어요.
못 들은 사람.
김립 언니 아니야?
아니야. 다 들었지.
에이, 솔직히 이게 마이크로 한 사람, 장난친 사람.
솔직히 이건 진짜 들어야 된다.
솔직히.
아, 립 언니 웃고 있는 거니까 립 언니인 거 아니야?
뭐지? 일단 아니라고 하십니다. 제작진분들은. 오, 이게 또 쎄한데요. 이제 한 개 남았어요.
네.
네.
아, 들으신 분이 있으세요? 들으신 분 있는 거죠? 아, 우리만 듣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